9호 태풍 종다리가 서해 남부 해상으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밤사이 열대 저압부로 약화돼서 중부지방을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밤에는 남부지방, 내일 낮까지 중부지방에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오겠습니다.
오늘 새벽 북한군 하사 한 명이 강원도 고성 지역 군사분계선을 걸어서 통과해 귀순했습니다. 지난 8일 북한 주민 한 명이 한강 하구 중립수역으로 귀순한 지 12일 만입니다.
미 국무부가 한국의 아파트 공격 헬기에 대한 판매를 승인했습니다. 우리 돈 약 4조 7천억 원 규모로 최대 아파치 헬기 36대와 관련 물품이 포함됐습니다.
수도권 주택시장이 과열되면서 늘어난 가계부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정부가 9월부터 수도권 지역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비수도권보다 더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0일 화요일 특집 KBS 7시 뉴스입니다.
현재 9호 태풍 종다리가 한반도 서해상을 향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먼저 태풍의 간접 영향권에 있는 전남 서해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목포 여객터미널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네, 김혜린 기자, 그곳 상황 이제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